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 구약성경 구십구 페이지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 중에서 십일 절부터 십사 절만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오늘 기록된 본문은 열 번째 재앙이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통해, 어, 모세와 아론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한 유월절 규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규례에 대해 간단히 요약해보자면 출애굽을 눈앞에 둔 각 가정이 한 살 이전에 흠없는 숫양이나 숫염소를 사 일 동안 집안에 두면서 부정한 것을 접하지 않도록 준비하며 시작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유월절이 아빕월 십사 일이 되면 준비한 이 짐승을 잡고 우슬초 묶음에 그 짐승의 피를 적셔 문설주에 바르게 하셨습니다. 이때 하나님 보내주신 죽음의 사자들이 문설주에 피가 묻어있는 집은 그냥 지나치고 문설주에 피가 없는 집의 장자들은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이때 사용한 고기는 날것이나 물에 삶아서는 안 되고 다 불에 구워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바베큐를 좋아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어, 고기를 꼭 구워서 먹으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아마도 날것을 먹을 경우에는 생명에 해당하는 피를 함께 먹을 수 있었기 때문에 날것을 먹지 못하게 하셨고, 또 삶아 먹게 되는 경우에는 조리 도구를 이용해야 되고 또 불을 붙여야 되고 상당한 시간이 어, 필요했기 때문에 유월절이 되었을 때 신속하게 애굽을 떠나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적합하지 않은 방식이었기 때문이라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꼭 고기를 불에, 불에 구워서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불에 구운 고기는 무교병과 쓴 나물과 함께 먹도록 하셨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무교병은 애굽을 떠나기 전에 급히 먹을 것을 만드느라고 제대로 준비하지 못한 음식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쓴 나물은 애굽에서의 고통스러운 삶을 상징합니다. 그걸 기억하도록 하신 겁니다. 아울러 출애굽이 곧 다가올 것이라는 것을 상징하기 위해서 음식을 먹는 자들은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들고 급히 먹게 하셨습니다. 언제든지 떠날 채비를 하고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 번째 재앙이, 재앙이 일어나는 그 순간에만 이 규례를 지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이 유월절 규례를 영원히 영원히 준행하고 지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읽었던 십사 절 말씀, 하나님의 규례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셨기 때문에 이번 한 번에만 유월절 규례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대대로 지키게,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출애굽기 십이 장에는 지키다, 보존하다에 해당하는 단어가 무려 일곱 번이나 사용됩니다. 유월절 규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철저히 지키라고 강조하고 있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유월절 규례를 왜 이렇게 철저히 지키도록 말씀하시는 걸까요? 어, 절차 자체가 중요해서 그런 걸까요? 매번마다 유월절이 되기 며칠 전에는 흠없는 것들을 집안에다가 놓고 잘 준비했다가 때가 되면 잡고 피를 바르고 그리고 나서 무교병을 만들고 쓴나물을 어, 이 고기에 구워가지고 이렇게 잘 먹다가 또 이제 옷도 이렇게 급하게 도망갈 그 옷을 입고 지키는 것, 그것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매년마다 그것을 하라고 말씀하신 걸까요? 너무 당연히 저희들은 그 의미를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것을 기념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녹아져 있는 그 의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이들을 구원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아래 있어야 산다, 생명을 얻는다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 유월절 규례를 매년마다 영원히 대대로 지키라고 강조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이 출애굽 당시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또 구약의 유월절을 지켰던 수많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그리스도의 피의 의미를 명확히 알지 못합니다. 아니, 전혀 알지 못했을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뭐 이게 문설주에 피를 이렇게 바르라고 하는 거지, 그게 무슨 의미인지 어떻게 압니까? 뭐 그 고기를 구워서 먹으라고 그러는데 그 고기를 굽는 의미가 날 것을 먹으면 피를 먹, 피를 먹어서 생명이신 주님을 해할 수 있어서 그런 거야. 이런 해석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쓴나물을 먹는 것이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기간에 해당되는 거니까 너네들 그거 먹으면서 쓴나물을 먹으면서 잘 기억해. 어, 이렇게 하나님이 출애굽기에 기록을 하지 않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래, 어, 유월절 유래에 대해서 가르치기만 하시고 잘 지키라고 하실 뿐이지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 상세하게 설명하지 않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원히 이 규례를 지켜야 되고 따라야 됐다라는 것이죠. 도대체 뭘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규례를 지키길 원하셨던 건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 보혈의 은혜 이런 것들을 잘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구약시대 때부터 꼭 이것을 지키라고 말씀하셨던 것일까요? 유월절 안에, 이 유월절 규례 안에 도대체 어떤 깊은 의미가 있길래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 행위를 하며 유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걸까요? 가장 중요한 행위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설주에 피를 바르는 행위라 생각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가 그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알지 못하죠. 그런데 왜 그걸 발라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하셨으니까요. 문설주에 피를 바르면 죽음의 사자가 지나갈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바르는 겁니다. 그래서 순종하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더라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 신뢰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가 내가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납득하지 못하는 그 말씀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대로 행한다라는 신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대로 행한다라는 그 순종의 정신이 유월절 이 규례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그것을 지키며 기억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부터 온다라는 것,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고 온전히 순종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진다라는 사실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그 말씀을, 그 규례를 허락하셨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규례 그 자체도 의미가 있겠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냥 종교적인 행위로 그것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사실들에 대해서 성경이 여러 차례 기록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사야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사야 일 장 십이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여러분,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했을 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책망하는 모습입니다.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책망하세요? 누구 보이려고 이러냐? 너희들 지금 하고 있는 행위는 그저 마당만 밟고 갈 뿐이다 라고 책망하시는 겁니다. 중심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처럼 보이는 종교적인 행위가 일어나고 있지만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야, 너 그냥 마당만 밟고 가는 거야. 저희로 치면은 너 그냥 서광교회 주차장 왔다 간 거야. 이렇게 폄하해 버리신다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아올 때, 하나님의 성도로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온전한 신뢰가 없다면 구원에 대한 감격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고, 그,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이 없다면 삶 속에 하나님을 누리는 감격이 누려지지 않기에 하나님께서는 영원토록 유월절 규례를 지키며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규례 중에서 주목해서 봐야 될 내용이 일, 어, 출애굽기 십이 장 이 절에 기록되어 있다 생각합니다. 십이 장 이 절의 말씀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십이 장 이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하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지정해 주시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유월절이 있는 달을 첫 달로 지정해서 지켜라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 유월절 규례를 평생토록 영원토록 대대에 걸쳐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시간들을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유월절 규례를 언제 지키라고 얘기하냐 하면 매년 첫 달에 지키라고 얘기합니다. 종교적인 달력이에요. 삼월에 해당하는 날이 유월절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갑작스럽게 통용되는 그런 달력을 지정하는 것이 아니고 아빕월, 그러니까 유월절이 들어있는 그 달을 첫 달로 삼으라고 얘기해버립니다. 무슨 얘기죠? 유월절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구원의 시작의 역사를 이루어주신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삶이 새롭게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생명이 새롭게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유월절을 지키면서 매달 첫 달로 지키면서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의 정신을 삶의 중심으로 가져오라고 하나님께서 이 날까지 이렇게 지정해 주셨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보건대 이 유월절의 규례는 단지 출애굽할 때에만 의미가 있었던 것이 아니고, 그리고 매년 유월절 규례를 지킬 때에만 의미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는 매일매일 가져다주는 중요한 가치이고 정체성이라는 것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아래에 구원을 얻은 우리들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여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이 옳으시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이해 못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이것이 실용적이지 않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옳으십니다. 그것을 날마다 경험하고 날마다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사울이 아말렉과의 전쟁을 통해서 승리하는 내용이 나오고 이런 책망을 듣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원래 아말렉을 모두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다 진멸하지 않습니다. 왜요? 좋은 게 있었거든요. 좋은 가축들은 살려놓습니다. 그러면서 사무엘에게 하는 얘기가, 아, 이거 하나님께 드리려고 그랬어요.
아, 백성들이 좋아하니까 남겨뒀어요. 내 백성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라고 얘기합니다. 왕 입장에서는 실용적이죠. 거의 다, 거의 다 죽였어요. 거의 다. 좋은 거 빼고. 그게 자기 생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은 뭐였습니까? 진멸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이렇게 책망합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라고 얘기합니다. 내 생각에는 하나님이 좋은 제사 드리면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내 생각에는 하나님이 좋은 기름 올려드리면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도 아니야, 이게 더 실용적이야. 아니야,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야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오용하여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틀렸다고 얘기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얘기합니다. 순종은 구원에 이르기 위한 행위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옳습니다. 하나님이 저보다 옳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옳으십니다 라는 표현이 순종이기에 하나님께서는 그 유월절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에게 그런 책망을 주시는 것이죠. 네가 틀렸다고, 내가 옳다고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앞에 겸손하게 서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 앞에 우리가 신뢰하는 모양으로 서야 합니다. 하나님이 옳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약의 이 유월절 규례가 뭐 그렇게 깊이 있게 다가오지 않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을 시키시면서 주었던 이 규례를 통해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옳으심을, 그리고 그 주님이 옳다라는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그 주님을 신뢰하고 말씀 앞에 서야 하고 말씀대로 순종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 앞에서 여러분, 우리는 어떤 모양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사울 같은 모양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아유, 그래도 이거는 좀 아니죠. 이거는 그래도 에이, 이거죠, 이거 주님. 왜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거 그냥 몇천 년 전에 말씀하신 거잖아요. 이거 실용적이질 않아요. 이 시대에 맞질 않아요. 이러면서 거절하고 있는 우리들의 연약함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들의 교만함이 우리 가운데 자리 잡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옳으십니다. 하나님이 옳다라는 그 신뢰가 우리의 삶을 매일매일 유월절의 감격으로 이끌어 주리라 믿습니다. 구원이 중심이 되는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가 주시리라 믿습니다. 매일매일 구원의 생명을 누릴 수 있는 그 경험을 우리 가운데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주님, 내가 틀렸습니다.
하나님이 옳으십니다. 주님, 전적으로 주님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참된 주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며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유월절 규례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옳고 우리가 틀리다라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그래서 전적으로 신뢰하고 주님을 믿어야 된다라는 것, 그 믿음 앞에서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누려진다라는 것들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여전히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또한 교만한 마음으로 또 연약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고 재단하는 그런 모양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과 교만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참된 신뢰를 허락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